어제 본문 중에 마지막 십삼 절을 먼저 보시면 사무엘이 기름 뿔병을 가져다가 그의 형제 중에서 그에게 부었더니 이날 이후로, 즉 사무엘이 기름 부음을 받은 그날 이후로 어떤, 어떤 일이 일어났느냐? 다윗이 여호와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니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날 이후가 되면 다윗이 하나님의 영에 의해서 감동된 삶을 살게 되었다라고 이야기하는 겁니다. 여러분, 다윗이 하나님 앞에 택하심을 받았죠. 택하심을 받았, 받았기 때문에 택함 받은 자에게 임하는 하나님의 영, 그 영이 임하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뜻에 의해서 살게 되는 겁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십 장을 한번 가볼까요? 십 장에 가보시면 십 장에 보면 십 장 육 절에 사무엘이 사울에게 하는 이야기가 나옵니다. 뭐라고 얘기했냐면 너에게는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하리니 너도 그들과 함께 예언을 하고 변하여 새 사람이 되리라. 사무엘이 사울이 왕이 되기도 전에 마지막으로 주었던 말이, 말씀이 뭐냐면 너에게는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할 것이다. 그래서 너는 새 사람이 될 것이다 말씀했고, 십 절을 계속해서 보시면 그들이 산에 이를 때에 선지자의 무리가 그를 영접하고 그 다음 뭐라고 되어 있냐면 하나님의 영이 사울에게 크게 임함으로 그가 그들 중에서 예언을 하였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러니까 사울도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을 때 여호와의 영이 크게 임합니다. 하나님이 택하셨다면 하나님의 계획 안에 있는 것이고, 하나님의 택하셨다면 하나님의 일꾼이죠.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시는 겁니다. 내가 감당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께서 감당하게 하시는 겁니다. 사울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임했고 다윗도 이날 이후로, 즉 기름 부음을 받은 이후로 여호와의 영, 하나님의 영에게 크게 감동되어서 살게 됐다. 즉 하나님께서 택하신 자들은 하나님께서 영을 부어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는 겁니다. 그러므로 내가 하나님 앞에 택함을 받았다, 라고 하는 그런 확신을 가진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나에게 영을 부어주셔서 나로 하여금 일을 감당하게 하시고 어떤 것이든지 하나님의 뜻대로 살게끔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있다는 것을 믿으면, 그러면 내가 일을 감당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신다. 개념이 달라요. 내가 일을 감당할 땐 내가 해야 되잖아요. 내가 이겨내야 되잖아요. 내가 모든 걸 해야 되잖아요. 그런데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에 감동되면 내가 하는 게 아니라 하나님의 영이 나를 통해서 일하시는 거예요. 나를 통해서. 그래서 다윗은 그날 이후로 하나님의 영에 크게 감동된 삶을 살게 되었다. 자, 그걸 보고 십사 절을 보시면 이렇게 말합니다. 십사 절에, 오늘 본문 십사 절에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났다. 드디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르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 여호와의 영이 그날 이후로 다윗에게 임하여서 크게 임하여서 감동된 삶을 살았는데, 반면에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 임하셨던 때가 십 장에 있잖아요. 그런데 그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버렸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다시요. 여러분, 하나님의 택한 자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해요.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 그러면 그 영에 의해서 살아가요. 다시요. 내가 하나님의 일꾼이 되고 하나님의 택한 자가 되면 하나님의 영이 임해서 무슨 일을 감당할 때 하나님의 영이 나로 하여금 감당하게 하셔요. 하나님의 영이 일하셔요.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영이 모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게 하셔요. 그러면 뒤, 뒤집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요, 그때부터는 하나님께서 내 안에서 아무 일도 안 하셔요. 영이 떠났는데요. 그러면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어떻게 되느냐? 그때부터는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전부 다 내가. 그래서 사울에게 하나님의 영이 떠나고 여기 보면 악령이, 하나님이 부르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하였다라고 되어 있죠. 여러분, 영이 떠나면, 하나님의 일꾼에게서 영이 떠나면 껍데기만 딱 남습니다. 그러면 그때부터는 큰 번뇌가 찾아오죠. 여러분, 악령이 떠나고 실제 그때부터 악령이 임하고 그때부터 사울에게 어떤 일이 일어나는가, 제가 그냥 대충 생각나는 대로 적어봤어요. 여러분, 사울에게 악령이 임하면서부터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아까 하나님의 영이 임하면서부터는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고 예언을 하고 그러는데, 여기 보면 어떻게 되느냐, 십오 절에 똑같이 말합니다. 십오 절에 이렇게 말했어요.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뭐가 찾아와요? 악령이 들어오면 그때부터 뭐, 뭐가 찾아와요? 번뇌가 찾아와요. 번뇌. 그거를 다른 사람들도 알아요. 다른 사람들도. 다시 보세요. 십사 절 십오 절을 볼게요. 십사 절 보세요. 여호와의 영이 사울에게서 떠나고 여호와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그를 번뇌하게 한지라. 여러분, 악령이 들어와서 번뇌가 시작돼요. 그런데 십오 절에 보시면 그걸 누가 아느냐? 사울의 신하들이 알아요. 보세요. 십오 절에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하온즉 그랬어요. 그러니까 번뇌가 시작되자 사울의 신하들이 알았어요. 아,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 떠나니까 번뇌가 시작되는구나. 그래서 신하들이 사울에게 얘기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떠나시면 악령이 찾아오고 번뇌가 시작돼요. 그리고 그 이후로 사울의 삶이 어떻게 되느냐? 다윗 죽이려고 평생 다윗을 쫓아다니면서 자기 인생을 소진합니다. 그 전에는 다윗을 의식한 적이 없어요. 그 전에는 다윗을 죽일 마음도 없어요. 그런데 악령이 딱 찾아오니까 꽂혀요. 너 때문이야. 네가 있어서 내가 불행해. 여러분, 네가 있어서 불행하는 게 아니라 내가 잘못해서 불행한 거예요. 내가 잘못한 거예요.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너 때문이래요. 너를 만나서 그런데요. 네가 잘못해서 그런데요. 다 네 탓, 남 탓. 그래서 사울은 평생 누구 탓해요? 다윗 탓해요. 다윗.
얼마나 불행한지 몰라요. 남 탓하는 사람들은요, 행복할 수가 없어요. 자꾸만 그 사람 보면 밉거든요. 죽이고 싶거든요. 평생을 그러고 다녔거든요. 내 아들 요나단이 왕이 못 되는 것은 누구 탓이에요? 다윗 탓이래요. 여러분, 요나단이 왕이 되는 것은 다윗 탓이에요? 아니면 사울 탓이에요? 사울 탓이에요. 사울이 하나님을 떠나니까 하나님께서 그로 하여금 왕이 되지 못하게 하고 자녀들도 다 죽이시는 거예요. 여러분, 요나단이 자기가 가장 사랑하는 아들이 얘는 왕의 내 뒤를 이을 나의 후, 후, 후사 왕이야, 그렇게 아무리 말을 해도 여러분, 그거는 내 생각이고요. 하나님께서 버리시면 나도 왕에서 패하는데 내 아들이 어떻게 왕이 돼요? 그런데 사울은 끝까지 뭐라 그래요? 내 아들이 왕이 못 되는 것은 네 탓이래요. 하나님이 영이 떠나시면 남 탓해요. 모든 게 다 내가 잘못한 게 아니래요. 그렇게 평생 살아요. 남 미워하면서 남 죽이려고 하면서 살아요. 여러분, 악령 떠나고서 사울에게 닥친 불행이 뭐냐? 아들 요나단이 배신해요. 딸 미갈도 배신해요. 자기 자녀들도 자기를 배신해요. 떠나요. 네 번째, 하나님의 영이 떠나니까 하나님의 응답이 없어가지고 괴로워요. 하나님을 찾으려고 해도 하나님께서 응답하지 않아요. 나중에 뭐라고 하느냐면 하나님을 불러도 대답하지 않고 우림으로도 둠밈으로도 하나님이 나타나지 않았다. 너무 괴로워요. 일이 있어가지고 물어보고 싶은데 하나님께서 아무 응답이 없어요. 응답이 없어요. 하나님 앞에 가장 큰 벌을 받는 게 뭐라 그랬죠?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 인생이, 벌 받는 인생이 가장 큰 벌이 뭐냐면 하나님 앞에 채찍을 맞는 것. 채찍을 맞아가지고 내가 어디가 몸이 상하고 내 재산이 날아가고, 이거는 가장 큰 형벌이 아니에요. 여러분, 채찍은 히브리서 십 장, 십, 십일 장에 보면 십, 십삼 장, 십일 장 거기 보면 징계는 다 받는 것이거늘 징계가 없으면 사생아래 그랬어요. 여러분, 우리가 징계를 받고 채찍을 맞는 거는 하나님의 자녀이기 때문에 받는 거예요. 징계는 좋은 거예요. 채찍은 좋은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가장 큰 징벌은 채찍 맞고 우리가 안 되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러분, 하나님께 받는 가장 큰 징벌은 로마서 일 장에 나와요. 로마서 일 장에 어렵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그의 욕심대로 내어버려 두사, 하나님께서 그 정욕대로 내어버려 두사. 하나님께서 내가 죄를 짓는데 내버려 둬요. 간섭을 안 해.
그 내어버려 둔다는 거를 신학적 용어로, 한국인의 신학적 용어로 뭐라고 그런다고 그랬어요? 유기라 그랬어요. 유기. 유기. 여러분, 개 중에 버린 개를 뭐라 그래요? 유기견이라 그래요. 유기견이라는 건 뭐냐면 버림받은 개를 유기견이라 그래요. 내가 하는 직무를 버려버리면 뭐가 돼요? 직무? 유기예요. 유기는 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를 버려버리는 거, 그게 유기예요. 로마서 일 장에 세 번 나와요. 세 번. 내어버려 두사, 내어버려 두사, 내어버려 두사. 우리가 정욕대로 다른 짓 해요. 막 다른 짓 해요. 그러면 내 자식이면 얘가 범죄하면 부모가 어떻게 때려서라도 범죄를 못하게 만들어요. 그런데 너는 이제부터 내 자식이 아니야. 너는 나 떠나. 너는 상관없어. 그러면 어떻게 돼요? 자식이 죄를 짓든 무슨 일을 당하든 아파가지고 신음하든 내버려 두는 거예요. 그러면 사울이 가장 큰 괴로움이 뭐냐? 하나님은 불러도 응답하지 않고 우림을 해도 둠밈으로도 나타나지 아니하고 꿈에도 나타나지 않아요. 그게 곧 있으면 나와요. 그래서 괴로운 거예요. 사무엘을 만나려고 해도 절대로 만나지, 만나주지 않죠. 여러분, 사무엘을 만나주지 않으니까 어떻게 해요? 하나님도 안 만나줘. 사무엘도 안 만나줘. 사무엘이 죽었어요. 죽었는데 그때서 사무엘이 너무 보고 싶은 거예요. 옛날에 죄 짓지 않고 하나님 앞에 살 때는 사무엘이 귀한 줄을 몰랐어요. 하나님의 응답이 얼마나 귀한 건지를 몰랐어요. 내 뜻대로 하면 다 됐어요. 다 버림받았잖아요. 사무엘도 안 만나줘요. 안 만나주니까 어떻게 해요? 결국은 할 수 있는 게 나중에 보면 사울이 찾아간 여인이 한 명 있죠. 엔돌이라고 하는 지역의 신접한 여인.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무당이에요. 무당. 신접한 여인을 찾아가서 갔더니 신접한 여인이 딱 보자마자 알아요. 사울을 딱 보자마자 알아요. 당신이 왜 옵니까? 그랬더니 사울이 말해요. 괜찮다. 나를 위해서 좀 봐달라. 점 봐요. 점 봤더니 신접한 여인이 그때 갑자기 점을 보려고 딱 하는데 사무엘이 나타나잖아요. 죽은 사무엘이. 그 죽은 사무엘을 딱 봐요. 덜덜덜덜덜덜 떨어요. 사무엘이 나타나가지고 사울을 꾸짖잖아요. 왜 찾아? 나를 왜 찾아? 네가 죄를 짓지 않을 때에는 그때는 내가 너와 함께 했고 네 말을 다 들었고 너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간구했고 다 했는데 지금에서 왜 찾아?
여러분, 이렇게 평생 살다가 죽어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서 좋은 게 있느냐? 하나도 없어요. 하나도. 결국은 악령이 찾아왔잖아요. 사울은 그때부터 번뇌의 인생을 살아요. 생각만 하면 맨날 괴로운 거예요. 자, 십오 절을 다시 봐요. 십오 절. 사울의 신하들이 다 알아요. 악령 들고 번뇌하는 걸 다 알아요. 사울의 신하들이 그에게 이르되 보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을 번뇌하게 합니다. 그러니까 어떻게 해야 되느냐? 십육 절 해결책을 내놨어요. 해결책이 뭐냐면, 원하건대 우리 주께서는 당신 앞에서 모시는 신하들에게 명령하여 수금을 잘 타는 사람을 구하게 하소서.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왕에게 이를 때 그가 손으로 타면 왕이 나으시리이다 하는지라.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그랬어요. 여러분, 신하들이 보니까 사울이 악령이 들어가지고요 번뇌해요. 자꾸만 이상한 짓 막 해요. 그러니까 그걸 신하들이 알고 하나님께서 부리신 악령이 왕에게 임하여서 번뇌가 있으니 수금 잘 타는 사람을 좀 구해다가 왕에게 하나님의 악령이 들어와서 막 이상한 짓 하거든 그 수금 잘 타는 사람이 왕 앞에서 수금을 타면 그 악령이 물러가고 괜찮아질 겁니다. 그런 사람을 하나 찾으십시오. 그래서 그럼 찾아와 봐라. 그렇게 된 겁니다. 그럼 찾아와요. 십칠, 어, 십칠 절 다시 볼까요? 사울이 신하에게 이르되 나를 위하여 잘 타는 사람을 구하여 내게로 데려오라 하니까 십팔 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해 이르되, 자, 소년 중에 그런 사람을 봐둔 사람이 있어요. 어떤 사람이냐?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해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의 아들을 본즉 수금을 탈 줄 알고 용기와 무용과 구변이 있는 준수한 자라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더라. 자, 그 소년 중에 한 사람이 다윗을 소개하는 장면이에요. 여러분, 이 본문을 잘 보세요. 다윗을 뭐라고 소개하나? 다윗에 대한 소개, 소개장이에요. 뭐라고 소개하나 볼까요? 다시 보세요. 십팔 절 소년 중 한 사람이 대답하여 이르되 내가 베들레헴 사람 이새 아들을 본즉 첫 번째 수금을 탈 줄 알고. 자, 수금 타는 사람을 찾으라 그랬는데 이새의 아들 다윗을 보니까 첫 번째 수금을 탈 줄 알고, 두 번째 이 소년이 본 다윗이 누구냐? 용기가 있고, 세 번째 무용이 있다. 여러분, 무용이 뭐예요? 무용. 우리가 흔히 얘기할 때 무용담이라 그래요. 무용담.
무용담. 무용담이 뭐예요? 거기에서 전사처럼, 장군처럼 뭔가를 잘 해가지고서 이겨내는 사람을, 그런 이야기를 무용담이라고 해요. 여러분, 무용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 우리 성경은 무용이라 그러니까 뭐 이게, 이게 춤추는 건가? 이게 뭔가? 막 그럴 수 있는데, 아니요, 그게 아니라 무용이라고 하는 것은요, 전사를 의미하는 거예요. 전사. 전쟁하는 때 전사. 그러니까 용맹스럽다는 거예요. 다윗을 보니까 굉장히 용맹스러워요. 용기가 있고 용맹스러운 장군과 같고, 그 다음에 뭐라 그러냐, 구변이 있다. 여러분, 구변이 뭐예요? 말을 엄청 잘한다 그 말이에요. 다윗은요, 열다섯 살밖에 안 됐는데 다른 사람이 다윗을 보기에 수금을 잘 타, 용기가 있어, 용사야, 말도 잘해. 그리고 십팔 절 하반절 준수한 자라 그랬습니다. 준수가 뭐예요? 준수는 성경에 준수하다는 표현은 많이 나와요. 준수하다는 표현은 사울에게서도 옛날에 나타났는데, 준수할 때 영어 성경을 꼭 보면 답이 나와요. 영어 성경에 뭐라고 되어 있느냐? 핸섬이라고 되어 있어요. 핸섬이 뭐예요? 잘생겼다 그 말이에요. 잘생겼어요. 그러니까 다윗에게는요, 보이는 게 많아요. 수금 잘 타, 용기가 있어, 용사처럼 전쟁할 수 있는 용사야, 말도 잘해, 잘생기까지 했어. 표현이 다섯 가지예요, 다섯 가지. 그런데 그거 외에 결정적인 표현이 십팔 절에 나와요. 뭐라고 나오느냐? 맨 뒤에 보세요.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다윗이 사람이 평가할 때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하나님께서 함께 계시는 거예요. 다른 거는 다 그만두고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계시더이다. 여러분, 지금 사울에 비하면요, 다윗은요 어떤 사람이에요? 다윗은 다윗은 아무것도 아니에요. 자, 사울이 몇 살 때 왕이 돼요? 사울은 마흔 살에 왕이 돼요. 몇 년 동안 다스려요? 사십 년 다스려요. 그러니까 마흔 살이 돼가지고 사십 년을 다스리니까 팔십에 죽어요. 그런데 여러분, 다윗이 몇 살 때쯤 기름 부음 받았다 그랬어요? 열다섯 살. 나중에 왕이 될 때가 몇 살이라 그랬어요? 서른 살. 그러면요, 지금 기름 부음 받고 지금 이 기름 부음 받았잖아요. 나중에 몇 년 있으면 왕 돼요? 십오 년 있으면 왕이 돼요. 그러면은요, 앞으로 십오 년만 있으면 사울은 죽고 다윗은 왕이 돼요. 여러분, 사울, 다윗은 지금 열다섯 살이죠. 사울은 몇 살이에요? 마흔 살에 왕이 됐고, 그 다음에 팔십 살에 죽는데 십오 년만 있으면 죽어요. 그럼 몇 살이에요 지금? 마흔 살에 왕 됐어요. 십오 년만 있으면 죽어요. 육십다섯 살이에요.
계산해 보면 답이 나와요. 사울은 육십다섯 살에 죽어, 팔십 세에 죽으니까 육십다섯 살이에요. 여러분, 육십다섯 살 노인이 있고요. 다윗은요, 피덩이에요. 열다섯 살이에요. 비교해보면 야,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런데 사람이 이야기할 때 뭐라 그러냐? 다윗은 수금도 잘 타지만 용기도 있고 용사 있고 용사이고 말도 잘하고 준수하고 하나님께서 함께 하셔요. 생각해 보세요. 옛날에 사울이 다 가졌던 거예요. 옛날에. 지금 싹 다 잃었어요. 그 열다섯 살짜리가 육십오 세 할아버지 앞에 와서 수금 타고 육십오 세 할아버지에게 있는 하나님의 악령을 몰아내는 역할을 했던 게 다윗이에요. 다윗. 그러니까 다윗과 사울의 나이 차이가 오십 살이에요. 오십 살. 오십 살 차이 나요. 진짜 애 아니에요? 그런 사람이에요. 자, 이십삼 절 보세요. 마지막 이십삼 절 보시면 이렇게 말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부리시는 악령이 사울에게 이를 때에 다윗이 수금을 들고 와서 손으로 탄즉 사울이 상쾌하여 낫고 악령이 그에게서 떠나니라. 예, 다윗이 수금만 타면 악령이 떠나고 머리가 상쾌해지는 겁니다. 자, 여기서 질문이 하나 있어요. 여러분, 다윗은 사울을 만나고 싶었어요? 다윗은 사울 앞에 가서 수금을 타고 싶었어요? 다윗은 수금을 타고 사울에게 있는 악령을 쫓아내고 싶은 적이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 다윗이 사울이 악령 들었다 그러니까 신하들한테 저 좀 쓰세요. 제가 가서 이 수금 타면 악령이 떠날 거예요. 저 좀 쓰세요. 그랬어요? 그런 적이 없어요. 제가 성경을 보다가 항상 느끼는 건데요. 여러분, 내, 저요, 저요 할 필요가 없어요. 하나님이 때가 되면 준비된 사람을 반드시 쓰셔요. 준비되면 쓰셔요. 우리의 자녀들도 준비가 되면 하나님께서 쓰셔요. 뭐든 준비되면 하나님이 다 쓰셔요. 다윗은 이런 생각을 해본 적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다윗을 때가 되니까 쓰시는 거죠. 그리고 하나님께 쓰실 때는 그에게 하나님의 영을 부어주셔서 감동된 인생으로 살아가는 거죠. 하나님이 떠나면 하나님의 영도 떠나고, 그리고 악령이 자리 잡아서 그때부터의 인생은 번뇌의 인생 되는 것이 하나도 없어요.
그럼 오늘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한번 깨닫는 게 있죠. 뭘 깨닫느냐면 하나님의 일꾼은 하나님의 영에 사로잡혀 있을 때가 일꾼이다. 하나님께서. 그리고 하나님께서 일하셔야 하나님의 일꾼이 되는 것이다. 여러분, 이거 다시 한번 생각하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의 영이 떠나지 아니하고, 그래서 시편 오십일 편, 여러분 시편 오십일 편은 다윗이 밧세바를 범한 다음에 선지자 나단이 와서 당신 왜 그랬습니까? 그랬더니 그때 회개하는 유명한 다윗의 참회시, 그게 시편 오십일 편이에요. 시편 오십일 편에서 뭐라 그랬어요? 주의 영을 나에게서 떠나지 말게 하옵시고. 다윗은 알았어요. 하나님의 영이 나에게서 떠나면 내가 끝이라는 걸 알았어요. 그래서 주의 영이 나에게 떠나지 않기를 간구합니다. 그렇게 얘기했죠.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우리와 함께 끝까지 함께 계셔서 우리를 인도하시고 가장 좋은 길로 이끄시는 놀라운 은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가 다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다윗과 사울이 어떻게 극명하게 갈리는지를 정확하게 설명해주는 본문을 통해서 하나님의 영이 떠난 자와 하나님의 영이 임한 자가 어떻게 다른지 깨닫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사울도 한때는 하나님의 영이 임하여서 그래서 예언도 하고 새 사람도 된 적도 있었는데 하나님을 떠나니 하나님도 사울에게서 떠나서 어떤 일이 있어도 간섭하지 않고 하나님을 아무리 불러도 응답하지 아니하고 유기해버렸는데, 유기한 인생의 끝은 큰 불행이라는 거 다시 한번 생각하고, 우리가 하나님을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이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고 여호와의 영이 우리와 항상 함께 있어서 다윗과 같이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일을 감, 일을 기쁨으로 감동으로 잘 감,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의 참 사람들, 자녀들이 다 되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이 말씀 가지고 하루를 살아갈 때 우리 가운데 힘이, 힘을 주시기를 원하며, 오늘도 사랑하는 성도들 한 분 한 분 귀하고 소중한 분들이 이 자리에 나와서 말씀 듣고 기도하기 위해서 나왔사오니 하나님 마음의 소원을 다하심으로, 기도 제목을 다하심으로 그 기도를 다 들어 응답해 주시기 원하며, 오늘도 해야 되는 것들 기쁨으로 잘 감당하게 하시고 만나는 분들이 누구든지 그들과 함께 웃고 행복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